안녕하십니까, 열린학원 이노입니다. 자, 오늘부터 동패고, 아니 뭐 다른 학교도 다 똑같죠? 다 나옵니다. 어쨌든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를 골라 골라 골라서 이거나와 시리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 일단 문제부터 보고 오시죠. 자, 문제 뭐 풀어보셨나요? 잘 풀었죠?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과 각 칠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어, 결국 동경과 동경과의 상대적인 관계를 이용해서 그 각을 구하는 그냥 전형적인 문제죠. 자, 일단 세타랑, 그렇죠? 칠 세타 이 녀석은 Y축 대칭. 어, 그리고 또 하나 있네요. 그렇죠? 세타랑 삼 세타, 세타랑 삼 세타. 이 녀석은 Y는 X의 어, 대칭일 때. 그리고 거기 사용되는 이 세타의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이 세타의 범위가 영에서부터 파이까지죠. 그렇죠? 됐을 때 뭐 A분의 B 파이 꼴로 나올 텐데 그 A랑 B를 더한 값을 구해라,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어, 동경과 동경과의 관계를 완벽하게 정리를 한번 하시고 이건 암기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알겠죠? 암기를 하고 계셔야 돼요. 정리를 좀 해드릴 테니까 어, 정확하게 암기를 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총 여섯 가지 경우가 있죠. 여섯 가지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어, 어쩔 수 없어요. 외워서 이제 우리가 문제에 바로 적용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좋긴 한데 어, 헷갈립니다. 그래서 시험 때까지는 헷갈리지 않을 정도로 좀 반복해서 풀어보는 게 너무 중요하죠. 자, 첫 번째, 동경이 일치할 때. 자, 이거 쓰는 거 잘 보세요. <laughs> 쓰는 순서가 좀 있어요. 일단 일치할 때랑 그 다음에 어, 반대쪽, 그쵸? 정반대쪽. 그러니까 직선 기준 동경이 백팔십 도 저 넘어가 있는 완전 반대쪽, 그쵸? 일직선상의 반대쪽. 반대라고 그냥 할까요? 이렇게. 어, 그림을 좀 그려드리면 좌표평면이 이렇게 있을 때 하나의 동경이 여기라고 하면 또 다른 동경도 여기죠. 이 각의 크기를 구분하기 위해서 하나는 여기까지, 이걸 알파라고 하고 하나는 한 바퀴가 돌고 왔다고 생각을 할게요. 이렇게 와서, 그쵸? 이게 베타.
그럼 두 개가 어떤 관계냐? 빼면 완벽하게 한 바퀴가 돼요. 그죠? 빼면 한 바퀴. 물론 이제 베타가 두 바퀴를 돌아왔어, 세 바퀴를 돌아왔어도 알파를 빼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 남는 각은 없어지고 한 바퀴가 되건 두 바퀴가 되건 삼백육십 도의 배수로 완벽하게 그 각이 형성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큰 각에서 작은 각을 이렇게 뺐을 때, 알겠죠? 큰 각에서 작은 각을 뺐을 때 그 결과가 항상 삼백육십 도 배수. 우린 이렇게 외웁니다. 짝수 파이라고 외우셔야 돼요. 알겠죠? 짝수 파이라고 외웁니다. 짝수 파이예요. 짝수 파이. 그러니까 뺀 값이 짝수 파이. 각도의 차가 뺀 값이 짝수 파이. 반대에 있으면 동경이 파란색? 동경 영이죠? 알파? 그쵸? 그러면 반대쪽이니까 저 반대쪽 아니겠습니까? 그럼 얘는 여기서부터 가가지고 요게 베타란 얘기니까 알파, 베타를 뺀 값이 정확하게 백팔십 도 관계예요. 물론 얘도 한 바퀴를 돌아서 두 바퀴를 돌아서 왔을지 모르는 그런 일반각이기 때문에 어쨌든 빼면 한 바퀴 하고 백팔십 도 혹은 두 바퀴를 돌고 백팔십 도, 백팔십 도만큼의 차이가 실질적으로 벌어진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베타 마이너스 알파 차가 이번에는 홀수 파이입니다. 홀수 파이. 이엔 플러스 일이라고 쓰겠습니다. 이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써도 상관없어요. 여기가 홀수 파이다. 짝 홀이라고. 차가 짝 파이, 차가 홀 파이 이렇게 된다. 알겠죠? 암기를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풀 때마다 이걸 뭐 다 그려가지고 확인할 수가 없으니까. 자, 그리고 이번에는 위에 줄에다가 X축 대칭, 여긴 Y축 대칭. X축 대칭이 있으면 Y축 대칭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녀석은 결론부터 할게요. 더하면 짝수파입니다. 알겠죠? 증명은 생략합니다. 찾아보시면 돼요. 얘는 더하면 홀수 파이예요. 이엔 플러스 일로 하면 홀수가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얘도 짝수 파이. 그렇죠? 얘도 홀수 파이. 됐죠? 어렵지 않죠? 그리고 이제 두 개가 더 남았어. 하나는 y는 x의 대칭일 때, 그렇죠? y는 x의 대칭일 때, 또 하나는 y는 마이너스 x의 대칭일 때. 요거는 참고로 이렇게 되는 거죠. 좌표 평면이 이렇게 있으면 y는 x가 요게 y는 x 아닙니까? 그럼 만약에 어떤 동경 하나가 이만큼 돼서 여기가 알파라고 한다면 그 동경 나머지 하나는 저 반대쪽에 이렇게 대칭돼서 뭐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베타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알겠죠? 그래서 요 작은 각을 띄어가다가 저 남은 각에다 붙여주면 둘이 합친 게 완벽하게 구십 도가 되는 거죠. 물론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가 몇 바퀴가 돌고 왔을지 모르는 그 일반각이기 때문에 더한 결과는 삼백육십 도 더하기 구십 도인지 삼백육십 도가 두 번 돼서 구십 도인지는 모르죠. 어쨌든 잔여각이 구십 도가 더 추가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베타랑 알파를 더한 각, 그죠? 더하는 거죠. 요 녀석이 짝수 파이에 구십 도가 추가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쵸? 짝수는 다 똑같은데 여기에 이제 구십 도가 따로 한 번 더 추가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로 더합니다. 요거는 이엔 플러스 일 파이, 즉 홀수 파이에다가 역시 얘도 이분의 파이를 더한 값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도 짝, 여기도 홀. 됐죠? 요 순서대로 여섯 개를 외우시면 돼요. 알겠죠? 일단 일치와 반대는 빼서 짝수 파이, 홀수 파이, X축 대칭, Y축 대칭은 더해서 짝수 파이, 홀수 파이, Y는 X, Y는 마이너스 X도 일단 더해서, 그렇죠? 다 더하기죠. 짝수 파이, 이분의 파이, 홀수 파이, 이분의 파이. 이렇게 추가하시면 전체적인 관계가 만들어지는 거죠. 알겠죠? 이거를 시험에서 문제를 만났을 때는 그냥 뭐 나왔구나 네가 이러면서 공식에 바로바로 적용해서 풀어내시면 됩니다. 특별히 어렵지 않다. 알겠죠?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 텐데 칸이 좀 적죠? 지울게요. 풀어봅시다. 일단은 Y축 대칭이네요. 중간쯤에 X축 대칭, Y축 대칭 여기 밑에 있었죠. 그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더했을 때 세타 더하기 칠 세타, 즉 팔 세타 더한 게 어떻게 되느냐? 홀수 파이죠. 홀수 파이. 그래서 이엔 플러스 일 파이가 됩니다. n은 정수죠. 음수가 들어갈 수도 있다는 얘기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기 때문에 세타를 만들어 보면 이 세타가 어떻게 돼요? 나누니까 이렇게 쓸까요? 팔분의 이엔 플러스 일. 가급적이면 이 형태를 유지하는 게 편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n은 정수예요. 되는 거죠. 자, 이 세타에다가 값을, n 값을 하나씩 넣어가면서 이제 찾으시면 되는데 이 범위 안에 있는 거죠. 그죠? 이 범위 안에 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세타가 완벽하게 다시 순환이 되는 지점까지 다 확인을 하시고, 아, 이게 이제 더 이상 새로 발생하는 각이 없이 완벽하게 순환하는구나를 판단하신 다음에 이 범위에 있는 각을 이제 골라내시면 되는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n 값에다 일단 영을 넣습니다. 영을 넣으면 여기 영을 넣죠? 그럼 세타가 팔분의 일 파이가 되는 거죠. 그냥 팔분의 일 파이 이렇게 쓸게요. 여기 이엔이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이제 영 넣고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을 때마다 앞에 있는 곱하기 이 값이 계속해서 이제 더해지죠. 그래서 일을 집어넣으면 이번에는 팔분의 삼 파이. 분자가 이씩 늘어갑니다. 됐죠? 아직 반복 안 되죠? 구 파이죠. 십일 파이까지 갑니다. 팔분의 십삼 파이예요. 아직 이 파이를 못 넘었죠? 팔분의 십육 파이가 이 파이니까 팔분의 십오 파이. 아직 못 넘었습니다. 팔분의 십칠 파이. 근데 어차피 이거는 이 파이, 즉 삼백육십 도 더하기 팔분의 일 파이기 때문에 얘는 결과적으로 이 각이랑 똑같죠. 여기서 끝나요. 알겠죠? 하지만 우리가 구하는 각은 이제 순환이 되는 와중에 영부터 파이 안에 있는 각만 결정을 하는 거니까 이렇게 돼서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네요. 팔분의 칠 파이. 여기까지가 이제 파이 안쪽에 들어가는 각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골라내시면 되고, 두 번째, y는 x의 대칭. 자, 이것도 더하는 거였죠. 사 파이가 되겠네요. 아, 사 세타, 파이가 아니고. 그러면 이 사 세타는 y는 x의 대칭이니까 하나, 둘, 세 개 썼던 거죠. 이 위에 있는 요거죠. 더한 게, 그쵸? 더한 게 짝수 파이에다 구십 도 추가된 거. 그러면 짝수 파이니까 이엔 파이라고 쓰겠습니다. 구십 도 추가되는 거죠. 이런 모양이 될 것이다. 역시 나눠줍니다. 알겠죠? 나눠줍니다. 그럼 세타는 여기다 쓸까요? 세타는 사분의 일로 나누니까 이분의 엔파이죠. 그다음 플러스 이것도 사로 나누니까 팔분의 파이죠. 이렇게 두고 대입하면 구하고 구하고 더하고 구하고 더하고 더하고 다 해야 되니까 귀찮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먼저 통분을 해놓기로 합시다. 팔분의로 통분을 할게요. 그럼 팔분의 사엔 플러스 파이니까 사엔 플러스 일, 그 다음에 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다가 또 영부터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순환이 될 때까지예요. 자, 일단 영을 대입하면 팔분의 일 파이. 그 다음에 일을 집어넣으면 사, 팔분의 오 파이죠. 그러니까 사엔이 있기 때문에 그냥 계속해서 사가 추가돼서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팔분의 오 파이, 팔분의 구 파이죠. 팔분의 십삼 파이죠. 계속 갑니다. 순환이 아직 안 됐죠. 십칠 파이 갑니다. 근데 요 녀석이 사실은 이 파이 플러스 팔분의 파이잖아요. 그죠? 얘가 팔이죠, 팔. 얘가 결국 얘죠. 어차피 겹쳐 들어간다. 똑같으니까. 그래서 실질적으로 구별되는 각은 요 네 개의 각뿐이 없다. 근데 이 중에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파이보다 작을 때니까 이거 두 개밖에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럼 이거랑 이게 동시에 만족하면서 파이보다 작은 각은 몇 개밖에 없다. 이거랑 이거 이렇게 딱 두 쌍밖에 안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둘이 그냥 더하면 되겠네요. 팔분의 육 파이. 약분해서 서로소까지 만드신 다음에 파이를 제외한 분모 분자를 다 더하란 얘기니까 사 더하기 삼을 해서 계산하시면 얼마 된다? 칠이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어, 풀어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 문제 시험에 나오면 옳다구나 하고서 부지런히 풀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이번 강의 끝. 내일 볼까요? 안녕.